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의 변 좋은 중투입니다. 변이 후육질로 아주 예쁘고요. 단엽변처럼 아주 후육질입니다. 신화가 조금 약하게 나왔지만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신화가 또 달려 있고요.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무늬도 좋지만 작년 촉은 압성으로 나왔습니다. 압성호로 나왔고 올 신화도 압성호로 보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입니다. 이렇게요. 종자는 아주 좋아요. 입변성이고요. 1번에 변중투입니다. 변중투 신화 포함 3촉이고요. 10에서 13, 0.8, 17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신문 닮은 중투입니다. 황중투고요. 중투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네요. 2번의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황중투 두 촉이고요. 15에서 0.6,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호피반인데요. 색감 아주 좋고 짤막한 변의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는 아주 좋은데 약간 뿌리가 부실하긴 하지만 신화도 지금 자마도 튼튼하게 달려있고 그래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뿌리가 한 가닥 또 내리고 있고요. 3번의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 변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 둥글둥글한 호피반. 10에서 0.7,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삼홍이고요. 서호반의 홍화 삼홍입니다. 신화가 무늬가 정말 예쁘게 잘 나왔네요. 삼홍. 뒷대는 조금 잘렸습니다. 이렇게 조금 잘렸고요.
그리고 신화가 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삼홍, 무늬는 얼룩얼룩하니 그런대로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 삼홍입니다. 신화도 무늬가 얼룩얼룩 엄청 잘 들어있어요. 조금 작아서 그렇죠. 삼홍, 두 촉에 신화 한 대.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4번의 삼홍, 삼홍이고요. 8에서 0.5, 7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중투와 소심인데요. 무지 아닙니다. 이렇게 무늬 잘 들어있고요. 작년 신화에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3반 중투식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 모쪽에도 이렇게 반성이 있네요. 모쪽에 반성이 있기 때문에 무늬가 나온 것 같습니다. 중투와 소심, 이렇게 있죠. 중투와 소심입니다. 무명 중투와 소심. 무지가 아니고 무늬가 있기 때문에 중투와 소심, 꽃은 이대로 키우다 보면은 이제 중투로 발전을 합니다. 무늬가 현재 있기 때문에 그냥 소심으로 안 나오고요. 중투와 소심 나올 것 같고요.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변도 입엽성이고요. 5번의 중투와 소심 두 촉이고요. 19에서 0.7, 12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중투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변이 아주 좋고요. 신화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멈춘 듯 합니다. 작년 가을 신화 같아요. 가을 신화가 올라오다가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멈춰버리고 저 밑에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올 신화죠. 올 봄 신화. 변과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6번의 중투 한쪽에 신화인데 또 자마 또 달려 있습니다. 13에서 0.8, 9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서반 중투고요. 이 서반 중투는 무늬 아주 좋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인데 분주를, 전진 쪽 분주를 한 것 같습니다. 뒷대는 조금 잘렸고요. 앞쪽만 보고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마 신화는 달려 있더라고요. 서반중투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지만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반중투, 종자 좋고 변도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7번의 서반중투 두 촉이고요. 10에서 0.8, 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예쁜 서반이고요. 짤막한 예쁜 서반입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뒤에는 3반 무늬가 살짝 있습니다. 3반 서반인 듯 하고요.
이렇게 산반무늬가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변이 아주 좋아요. 변이 완전 후육질에 무광의 후육질입니다. 예쁜 서반, 8번의 예쁜 서반 두 촉입니다. 8에서 0.4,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산반소심 돈암소고요. 돈암소 세 촉입니다. 세 촉이지만 자기 아주 좋아요. 중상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돈암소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꽃이 정말 좋아요. 돈암소는 두와 같이 그렇게 꽃이 조그만하니 소형종으로 두와 같이 아주 예쁩니다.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제가 집에서 예전에 돈암소를 꽃을 피워봤기 때문에 알고요. 9번의 돈암소 세 촉입니다. 20에서 0.8, 6만원입니다. 10번은 설홍소심입니다. 설홍소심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겠죠. 설이 이렇게 핑크색이 있는 소심입니다. 이거는 조금 화통을 씌워놓으면 핑크색이 더 빛나요. 더 밝게 나옵니다. 핑크색, 설이 핑크색이에요. 일반 소심은 설이 하얗잖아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들어있다 해서 설홍소심입니다. 꽃 서너 대 달려놓으면 아주 멋있어요. 이것도 전시에 많이 나옵니다. 설홍소심입니다. 10번에 설홍소심, 4촉이고요. 꽃 4촉에 꽃 한 대, 18에서 0.7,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편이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후육질의 편이 너무너무 좋고요. 두 촉에 신화인데 신화는 조금 세엽성으로 나왔네요. 이렇게 신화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변이 정말 좋습니다. 입엽성의 단엽변처럼 아주 멋진 종자고요. 1번에 변중투 세 촉, 신화 포함 세 촉입니다. 이 폭이 0.8, 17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인데요. 약간 신문을 조금 닮은 중투입니다. 상처가 조금 상처인지 뭐가 묻어 있었네요. 소독하는 과정에서 뭐가 묻어있, 신문을 닮은 중투입니다. 무명인지 신문인지는 모르겠어요. 무명으로 구입을 해왔는데 신문을 많이 닮았습니다. 무명 중투, 이렇게 두 촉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신문은 아니겠지만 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많이 닮았어요. 색도 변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자마 눈짜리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좋고요. 중투 색감 좋습니다. 황중투 두 촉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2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황중투 두 촉입니다. 이 폭이 0.6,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화려한 호피반인데요. 색감 좋고 변 좋고 아주 좋습니다. 다만 뿌리가 조금 부실합니다. 뿌리는 약간 부실하지만 이렇게 다섯 가닥 있습니다. 다섯 가닥에 벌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마 이렇게 눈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마 그리고 뿌리 또 한 가닥 또 내리고 있고요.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색감 아주 좋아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호피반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뿌리는 다섯 가닥인데 또 한 가닥 조그맣게 내리고 있고요. 자마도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 3번의 호피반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삼홍입니다. 삼홍인데 뿌리 털다가 삼홍 팩마를 안 붙였네요. 예, 삼홍입니다. 삼홍. 삼홍은 잘린 쪽 포함 두 촉이고요. 이렇게 뒷대 잘린 쪽 포함 두 촉이고 신화가 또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삼홍은 소호반의 홍화죠. 짤막하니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신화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다섯, 여섯 가닥 있습니다. 짧지만 여섯 가닥 있고요. 4번에 삼홍입니다. 삼홍 두 촉이 신화인데고요. 이 폭이 0.5, 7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중투화 소심이고요. 무지 아닙니다. 이렇게 중투무늬 있습니다. 신화의 중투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3반 중투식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모쪽에도 약간의 반성이 있고요. 중투화 소심 무명입니다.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 중투화 소심. 그리고 신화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6가닥 이상 됩니다. 한 7가닥, 7, 8가닥 되네요. 중투화 소심입니다. 이 중투화 소심은 이렇게 떡잎에도 이렇게 중투무늬 들어있죠. 떡잎에도 이렇게 중투무늬 들어있습니다. 중투화 소심은 중투무늬가 들어있으면은 100% 중투화 소심으로 잘 꽃에 물립니다. 5번에 중투화 소심 무명입니다. 두 촉이고요. 잎폭이 0.7, 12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변이 아주 좋은 중투고요. 환엽 중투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고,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있는데 작년 가을에 신화가 달려서 올라오다 멈춘 듯 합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예쁜 중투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한쪽에 신화인데 자마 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 있고요. 6번에 예쁜 중투 한쪽에 신화인데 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 잎폭이 0.8, 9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인데 전진촉을 분지를 한 것 같습니다. 서반 중투 무늬는 아주 좋은 개체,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서반 중투 한쪽에 잘린 촉입니다. 한쪽에 잘린 촉이지만 한쪽 보고 주문하시면 돼요. 전진촉은 분지를 해갔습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자마 통통하게 달려있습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 있습니다. 두 쪽에 뿌리는 한 8, 9가닥 정도 되고요. 자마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마 달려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서반중투 종자는 아주 좋아요. 신화 받아보면 아실 겁니다. 종자는 아주 좋은 서반중투입니다. 7번에 서반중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8, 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예쁜 서반입니다. 짤막한 면에 예쁜 서반. 두 촉이고요. 뒷대는 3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약하지만 서반에 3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변이 후육질로 무광이 아주 좋습니다. 서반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한 6, 7가닥 정도 되고요. 짤막한 변에 변서반입니다. 8번에 변서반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4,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산만소심 돈암소입니다. 돈암소 세 촉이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돈암소 산만소심입니다. 돈암소 세 촉이지만 자기 아주 좋습니다. 벌브도 잘 연그렸고요. 띈 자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신화가 안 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삥 둘러봐도 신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신화는 그냥 나누면은 알아서 붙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 집은 4월달 돼도 신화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9번에 돈암소입니다. 돈암소 세 쪽이고요. 3만 소심 돈암소. 이 폭이 0.8, 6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설홍소심입니다. 설이 붉은색이 이렇게 나는 그 핑크색이죠. 설홍소심. 이것도 귀한 개체예요. 제가 옛날에 설홍소심을 섬에서 캐보고 정말 귀합니다. 섬에서 한 서너 번 캐보고, 이게 조금 화통을 씌워주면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나옵니다. 이런 설홍소심은 그냥 소심보다는 굉장히 예쁘죠. 설홍소심 안 갖고 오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설홍소심은 말 그대로 설이 핑크색 빛이 나는 게 설홍소심입니다. 촉수도 그런 대로 있고요. 10번의 설홍소심 4촉에 이 폭이 0.7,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